마음이 급하다, 마음이 급하다.
자,
시작.
하나, 내려가고.
아니, 80분이 아니라 아니, 뭐야, 버티기래요?
버티기야? 음.
어, 몇 초 남았어요?
이제 14초 지났는데.
1분이 그렇게 길었나?
버티세요. 30초 남았습니다.
25, 24, 24.
1초 그렇게 빨리 안 갑니다. 엉덩이 내리고요. 5초 남았습니다. 땡.
됐다.
네, 이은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수비 연습 어땠나요?
약간의 약송구가거나 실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잘 이겨내고 열심히 수비를 한 덕분에 이렇게 잘 잡아서 잘 던질 수가 있었습니다.
아, 네. 수비가 되게 어려운데 잘하시더라고요. 왼쪽, 오른쪽으로 막 이렇게 발이 먼저 움직여 가야 되잖아요. 그거 괜찮나요?
저는 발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는데요. 그래도 잘 대처해서 잘 잡는 편입니다.
아, 네. 팔에 힘이 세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게 있나요?
네, 악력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악력기요? 네. 투수 연습이나 포수 연습은 어떻습니까?
사실 투수 연습보다 포수 연습이 더 재밌고요. 투수는 그 투수 훈련 장비가 있었으면 합니다.
앞으로 타자로서도 타격 연습도 더 열심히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?
저는 팔의 근육을 키워서 타격을 잘하는 게 꿈입니다.
네. 어떤 선수가 되고 싶으신가요?
저는 강민호 선수처럼 야구를 잘하고 싶습니다.
아, 포수도 잘하고 타격도 잘하는.
네.
아, 네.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한번 해줄까요?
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화창이요?
화이팅이라고 했는데요.
<laughs> 화이팅 다시 한번.
롯데자이언츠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오늘 인터뷰 이은혁 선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